하, 이거 참 귀찮네. 뭐가 이리 분해하고 닦을 곳이 많은 건지. 총기 디자인을 쉽게 하면 이 짓거리를 안 해도 되는 것을 말이야. 아주 이 망할 군대는 사서 고생을 해요.
시끄럽고 내일 사격장 가야 되니까 총기 손질이나 잘해.
아니 그게 아니라 유튜브에 보니까 흙에 넣었다 빼도 잘만 작동되는 총도 있던데 그냥 그런 걸로 보급하면 안 되는 겁니까? 이건 뭐만 하면 맨날 툭 걸리지 않습니까?
그걸 왜 나한테 그래? 내가 국방부 장관이냐? 아참, 그러고 보니 내일 사격에서 만발한 사람 포상휴가 준다는데 알고는 있어라. 물론 니는 해당이 안 되겠지만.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제가 얼마나 에임이 좋은지 아십니까? 이러다 제가 진짜 만발하면 어쩌시려고?
허이고 그래. 만발하려면 총기 손질을 그따위로 하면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되겠냐?
나니? 절대 안 되지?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에휴, 저 탄세포. 자, 그럼 가볼까? 야, 너 뭐냐? 아까 들고 있던 네 총 어디 갔어?
아, 총 말입니까? 총은 아주 소중한 곳에 모셔놨지 말입니다. 아하하하.
뭐 임마? 아니 이거 완전 또라이 아냐? 총을 다른 곳에 뒀다고? 어디다 뒀는데?
그건 남자의 비밀.
아니 이게 진짜?
야, 이 총 누구 거야? 대체 어떤 놈이 선탑자 자리에 총을 던져놨어?
야, 들켜버렸잖아.
또 너냐? 너 제정신이야? 항시 총기는 애인처럼 다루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그래서 거기다 둔 겁니다. 세상에 어떤 남자가 여친을 짐칸에 태웁니까?
이게 입만 살아가지고 죽고 싶어? 이게 군인이야?
끼어!
야, 지금 조냐? 어제 근무도 안 선 놈이 감히 졸고 있어?
아니, 김성진 상병님, 희한하게 투돈밥만 타면 잠이 몰려오지 말입니다. 이따 사격장에 도착하면 깨워주십시오.
아니 이게 분대장을 뭘로 보고 내가 네 알람시계야? 아니다, 그냥 자라. 차라리 사고 치는 것보단 자는 게 낫지. 어휴. 야, 네 총 또 어디 갔냐?
네? 엥? 내 총! 내 총! 스톱! 스톱!
너 때문에 사격장 도착할 시간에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운전병이 운전을 그지같이 해서 떨군 걸 그럼 어쩝니까?
그니까 총을 메고 있었으면 됐잖아. 그나저나 대체 총은 어디다 떨군 거야? 아, 시간 없는데.
그렇게 나폐급 때문에 분실한 총기를 찾느라 중대원 전원은 사격장에 지각을 하고 마는데,
자, 준비된 사수로부터 사격 개시.
이번에야말로 바로 만발 쏴제껴서 포상휴가를 받아내고 말겠어. 엥? 분명 조준을 했는데 이상하네. 기분 탓인가?
아니 이게 왜 안 맞는 거야?
그렇게 기대와는 달리 표적물을 계속 맞추지 못하는 나폐급.
하, 10발 중에 한 발도 못 맞춘 내 인생 라잔도네.
자자, 늦게 온 바람에 시간 없으니까 다음 사수 위치로. 뭐? 사단장님이 사격장에 불시점검하러 오셨다고? 헉, 나가서 마중해야겠네. 야, 네가 사격 통제 좀 하고 있어. 자, 다들 평소보다 더 군기 있게, 알겠지? 충성! 노리쇠 후퇴 고정!
노리쇠 후퇴고장!
노리쇠 후퇴 고정!
노리쇠 전진!
노리쇠 전진!
노리쇠 전진!
조정관 단발!
조정관 단발!
초정간 단발!
격발!
격발! 어라? 이게 왜 나가지? 하하.
그렇게 갑작스런 사단장님의 방문에 1차 안전검사를 잊고 2차 안전검사 때 환장의 격발쇼를 보여준 나폐급을 보고는 화가 잔뜩 난 사단장.
이런 당나라 군대를 봤나? 이거 아주 얼빠진 부대 아냐? 죄송합니다. 너냐? 이놈 이제 보니까 너 예전에 내 조카라고 사칭한 놈이지? 너 입맛 제정신이야?
아니, 크게 말입니다. 분명 10발을 쏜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된 건지. 근데 저기 중대장님도 사격장에서 안전검사 안 하고 내려보내서 제 잘못이라고만 하기엔 좀 억울합니다.
시끄러! 너희 둘은 징계 줄라니까 그렇게 알아? 네? 저도 말입니까? 사격장 안전수칙도 안 지키는 놈이 무슨 중대장이야? 둘이 아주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아, 사단장님! 아,
저기 중대장님, 그럼 저희 앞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걸 왜 나한테 물어? 너 때문에 진급 불이익 받게 생겼잖아.
아니, 그니까 왜 사격장에서 총기 안전 검사도 안 한 채 그냥 내려보내가지고 이 사다리 만듭니까? 이게 제 책임입니까?
총을 10발을 쏜 건지 9발을 쏜 건지 그 정도도 셈이 안 돼? 아, 육사 나오면 뭐하냐? 벌써부터 내 진급 놔잔도네.
내 휴가도 라잔도네.